에이아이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날씨와 생활입니다. 금요일인 십 일은 전국 한낮 기온이 이십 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따스한 봄 기온이 물씬 느껴지겠습니다. 다만 날씨가 온화해지는 만큼 어김없이 미세먼지가 말썽인데요. 중국발 스모그가 유입되면서 전국 대기질이 나쁨 수준까지 오르겠으니 호흡기 건강 상하지 않도록 외출 시 보건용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한편 대기의 건조함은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오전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겠으니 불씨 점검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전국 기온입니다. 중국 상하이 부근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일 도에서 십 도 사이로 경기 삼 도, 강원 일 도, 광주 칠 도에 분포합니다. 한낮 최고기온은 십일 도에서 이십칠 도 사이로 서울 이십이 도, 충남 이십삼 도, 부산 십구 도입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강원은 한낮 최고기온 이십이 도까지 올라 평년 기온을 크게 웃돌겠습니다. 다만 낮과 밤의 기온차가 매우 크게 벌어지겠고요. 급격한 기온 변화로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으니 건강관리 잘해 주셔야겠습니다. 한편 오전 사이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차량 운행 시 조심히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강원 아침 최저기온은 강릉과 동해 칠 도에 분포합니다. 낮 최고기온은 속초 십육 도, 원주와 춘천 이십이 도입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이번 주 일요일에 눈이나 비가 내리겠습니다. 주 후반까지 예년 수준의 봄 날씨를 보이겠고요. 특히 대기가 건조한 만큼 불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와 남해 앞바다가 영 점 오 미터에서 일 점 영 미터, 서해 앞바다가 영 점 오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생활정보입니다. 연일 미세먼지가 계속 머물고 있습니다. 노폐물 배출을 위해 물을 자주 마시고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과 야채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